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 이슈토크입니다. 지난 십 일 정부가 제삼 차 부동산 관계장관회의에서 규제지역 추가 해제를 발표하면서 그동안 규제지역으로 남아있던 의정부도 해제가 됐습니다. 앞으로 부동산 시장 동향이 어떻게 변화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오늘 헬로 이슈토크에서는 김승욱 신한대 토지행정학과 교수 그리고 이계옥 의정부 시의회 도시건설위원장과 함께 조정 대상 지역 해제와 관련 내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저희 최근 조정 대상 지역 제도의 개요를 짚어보도록 할 건데요. 지난 이천이십 년 정부는 주택시장 안정화를 목적으로 투기 과열지구와 조정 대상, 대상 지역을 지정을 했는데 당시 조정 대상 지역의 지정 요건은 무엇이었나요?
예, 조정 대상 지역은 이제 주택 가격만 보는 게 아니고 물가 상승률과 이제 비교해서 지-, 어, 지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직전 삼 개월간의 그 주택 가격 상승률이 물가 상승률의 일 점 삼 배를 초과할 경우에 어, 분양권 전매 거래량 등 주택 시장의 전반적인 상황을 또 살펴보고 이제 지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네. 그런데 그때와 지금은 상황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좀 많이 달라졌죠. 그 정부가 규제 지역 추가 해제를 발표를 했는데 추가 해제 지역은 좀 어딜까요?
예, 예. 지금 구월에 이제 그 의정부시 인근에서는 이제, 어, 양주라든지 동두천이 이제 해제가 됐는데, 어, 지난 십일월 십일 추경호, 어, 부총리 겸 경제기획원 장관 주재로 해서 부동산 관계 장관 회의가 열리고요.
음.
거기서 이제, 어, 규제지역 해제를 이제 의결을 했었는데, 그에 앞서서 이제 국토교통부도 주거정책 심의위원회를 열어서 이제 그 조정 대상 지역이나 투기 과열 지구를 심의를 의결했는데, 결과적으로 서울이랑 과천, 그 다음에 성남, 그 다음에 하남, 광명을 제외한 모든 지역이, 어, 부동산 규제 지역에서 해제가 됐습니다.
네. 네, 앞서 지난 구월에도 주거정책심의위원회를 열고 조정 대상 지역을 해제했었는데 이렇게 두 달 만에 또 추가 해제가 나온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원래는 어떻게 됐었나요?
어,
계획이?
어, 처음에는 이제 십이월에 그 실생활에 계신 분들의 불만, 또 현재 지금 부동산이 거래가 안 되고 있고, 어, 이렇게 된 상황에서 어, 삶의 터전의 마련에 대한 대책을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시민들의 마음을 좀 읽어서, 그럼 십이월 달에는 어, 주거 심의위원회에서 다시 꼼꼼히 살펴보고, 어, 문제를 해결해 보도록 하겠다 했는데, 감사하게도 한 달 십일월 달에 이제 바로 어제죠.
음. 네. 네. 네.
어, 심의를 하고 시월 십일, 십일월 십일일 날, 어, 규제를 이제 완화시키는 이런 상황이 돼서 의정부시에서는 굉장히 이제 고마운 일이지만, 사실 의정부시는 고맙기도 하지만 거기에 따른 이제 문제점, 특히 이제 의정부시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 부동산 가격이 굉장히 어, 저하되어 있는 그런 상황이다.
네. 음, 저평가되어 있는 상황이었는데.
네, 그런 문제들이 이제 조금 답답해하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위원장님 말씀 주신 것처럼 저희 녹화일 기준 십 일입니다. 그때 부동산 조정 해제 지역에 의정부도 포함이 됐고 굉장히 많은 지역이 포함이 됐는데요. 이렇게 부동산과 관련해서 정부의 대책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어, 시월 이십칠일에는 윤석열 대통령 주재로 비상경제민생회의가 열려서 부동산 시장 활성화 대책이 발표되기도 했었는데, 어, 짧게 또 어떤 내용인지 짚어주신다면요.
어, 이제 그 거래 정상화 방안의 후속 조치로서 그 이제 십오억 원, 십오억 원 초과 아파트에 대한 그 주택담보대출을 허용했고, 그다음에 중도금 대출 보증 확대 이제 구억 원에서 십이억 원으로 이제, 어, 인상이 된 거죠.
네.
그러면 청약 당, 당첨자는 기존 그 처분 기한을 연장을 육 개월에서 그 이 년간으로 했던 점이 좀 바뀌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좀 살펴봐야 될 문제가 그 주택담보대출 비율이 그 엘티브이가 오십 퍼센트 이제 완화된 부동산 시장 활성화에 대한 대책을 발표해서, 어, 다소 이제 계획이 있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기대가 되는 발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이게 또 금리 인상과 함께 조정 대상 지역 지정 제도가 맞물려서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어떤가요?
예, 현재 부동산 시장이 이제 그 약세로 돌아선 게 금리 인상이 주요한 원인인데, 이 조정 대상 지역 지정이란 게 어, 주택가격 급등기에 그걸 억제하기 위해서 이제 수요 억제를 위해서 했던 정책들이기 때문에 그게 이제 거꾸로 가격이 하락할 때는 그것 때문에 더 이제 어, 가속화되는 경향이 있죠. 대표적으로 이제 뭐 대출 한도가 줄어들었거나 아니면은 뭐 취득세를 중과하거나 양도세를 중과하는 거면 아무래도 수요가 위축되기 때문에 가격 하락기에는 이제 이게 좀 더 가격 하락을 더 어, 부추기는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실제로 또 올해 수도권 아파트 값이 얼마나 하락했는지 위원장님 궁금한데 의정부도 일부 하락은 했습니다. 그죠?
이 정부도 워낙에 이제 집값이 하락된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이 점 삼 퍼센트, 일 점 삼칠 퍼센트 하락했다 이렇게들 이제 말씀을 하시는데요.
아, 네네네. 네.
그 우리가 이천십이 년도에 보면은 마이너스 사 점 일삼 퍼센트였어요.
네.
근데 지금 십 년이 지난 이천이십이 년인데도 불구하고 마이너스 이오칠, 이 점 오칠.
네. 네.
그러니까 십 년 만에 이제 아파트 값이 크게 하락한 거죠.
음, 네.
그것도 또한 문제지만 그 전매량이 너무 줄어들어서, 어, 생각했던 계획보다, 어, 어떤 본인의 의지와 관계없이 주택 마련에 이제, 어, 상승률을 높인다든지 또 새로운 데로 이전한다든지 이런 어려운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계속 뭐 미분양, 속출, 미분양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이 미분양 주택도 계속해서 급증하고 있죠.
일단 전국적으로 보면요, 구월 말 기준으로 전국의 미분양 주택이 한 사만 천 몇백 호 정도 되고요. 그래서 전월 대비해서는 한 이십칠 퍼센트가 예, 미분양이 늘었고요.
음.
그다음에 수도권은 좀 상대적으로 안정했다 그랬는데 전월 대비 한 오십오 점 구 퍼센트가 이제 급증했습니다.
네.
그래서 음. 수도권도 이제 미분양이 이제 뭐 좀 문제가 좀 되기 시작했습니다.
네.
예, 이번에는 또 의정부 부동산 시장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정부시가 지난 이천이십 년 유월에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됐었죠. 어떤 규제를 받았나요?
일단 최근에는 이제 규제를 다 전국적으로 하지 않고요. 이제 조정 대상 지역부터 이제 그 상위는 이제 투기 과열지구, 그다음에 더 상위는 이제 투기 지역 그래가지고 이제 또 단계적으로 이제 규제를 하는데, 일단 조정 대상 지역으로 어, 지정되면서부터 이제 각종 이제 규제를 받습니다. 이제 대표적인 게 이제 피부에 와닿는 거는 이제 어, 취득세가 이제 중과됩니다. 보통 이제 기준세율이 일, 일에서 한 삼 퍼센트 정도
네.
음.
되는데, 이주택자 같은 경우는 이제 조정 대상 지역으로 이제 지정이 되면 팔 퍼센트로 갑자기 급등하고, 삼 주택자 같으면 십이 퍼센트 상당히 이제 세죠.
아,
그다음에 이제 양도세 같은 경우도 이제 조정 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되면 어, 기준세율에서 이십 퍼센트가 이제 추가되고, 삼 주택자는 이제 삼십 퍼센트가 추가되고, 뭐 그런 엄청난 규제 플러스 그다음에 뭐 대출 규제 같은 건 다 이제 아실 테니까 뭐 그런 각종 규제가 이제 받아서 어, 상당히 이제 지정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이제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네네. 네, 그러면 위원장님, 국토교통부가 또 지난 구월에 주거 정책심의위원회에서 수도권 일부 규제 지역을 해제를 했는데, 저희 경기 북부에 보면 양주, 파주, 동두천이 해제가 됐어가지고 이렇게 많은 주민들이 아, 해제가 됐다, 이제 부동산 경기가 활성화되겠다 했는데 반면 의정부가 빠졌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도 취재를 해봤는데 의정부 지역 주민들의 이제 불만의 목소리들이 많이 있었죠.
네. 네. 그때 이제 정략적 조건은 의정부시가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해제됐다는 거에 이제 어, 기분이 나쁠 정도를 떠나서 분노했죠.
네. 아, 그렇죠.
네.
분노. 예.
아, 왜 의정부는 늘 이렇게 피해를 봐야 되나?
음.
어, 그동안 이제 여러 가지 규제를 받아왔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생을 한 의정부시를 존중해 주지는 못할 망정, 지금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규제 대한 그 제한이 일 점 삼 배의 그 주택 상승 대비 소비자 물가가 됐는데 저희 의정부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칠구 정도밖에 안 돼서 어, 당연히 이제 해제가 돼야 되는 걸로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해제가 안 돼서 어, 저희들 이제 시의회에서도 열세 분이 모두 다 어, 의정부로서는 어, 정말 불합리하다 이렇게 느꼈던 바입니다.
네. 네. 음. 아. 될, 예. 음. 네, 위원장님, 그래서 의회에서 조정 대상 지역 해제 촉구 결의문을 또 채택을 하셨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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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죠? 발빠르게. 예, 어떤 내용이었을까요?
어, 이제 의정부시는 어, 경정, 그 우리 지금 대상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어, 그동안 제가 그 우리 군사 지역으로 어, 피해를 받는데 보상은 못 해주는 상황에 어, 이렇게 조정 규제 대상에서 해제를 안 시켜주는 일은 있을 수 없다.
네. 네.
그러니까 조속히 어, 의정부시를 균형 발전을 어, 위해서도 어, 풀어줘야 된다.
아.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네, 의원님들이 모두 한 목소리를 내셨죠.
네.
어, 그러면 그동안 의정부가 조정 대상 지역을 지정이 됐던 이유 역시 부동산 경기가 악화된다라는 우려였던 건데, 그 지정된 이후에는 어떤 변화가 있었나요?
지금 이제 지정된 이후에도 이자율 때문에 이제 마음, 간절한 마음은 있지만 사실 지정되고 나서도 이제 앞으로의 희망이 없어졌다 할까요?
음. 음, 네.
어, 현재는 어렵지만 앞으로 기대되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계획을 하고 내가 주택을 어떻게 마련해야 되겠다는 이런 게 이제 절망감에 빠졌었던 거죠.
네. 네.
그러다가 이제, 어, 지금 뭐 아마 제가 많은 생각들이 좀 바뀌지 않았을까.
아.
다시 기대로 희망으로 뭔가를 설계하는 분들이 나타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음. 그럼 이렇게 규제 지역에서 벗어나면 교수님 어떤 부분이 또 바뀌는지 궁금합니다.
예, 아까 말씀드렸던 규제가 이제 풀리는 거죠. 그래서 가장 이제 뭐 체감하는 건 일단 이주택자 같은 경우에 이제 취득세가 어 이제 정상적으로 환원해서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로 이제 정하는데 기존에는 뭐 팔 퍼센트 이렇게 내다가 그럼 상당히 큰 금액이거든요.
네네네네.
그리고 뭐 삼 주택자 같은 경우는 십이 퍼센트 내다가 예, 그다음에 뭐 그런 경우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양도세 같은 경우도 그 이주택자 같은 경우에 기본 세율에서 이십 퍼센트가 가산이 됐었거든요.
네. 음.
그것도 상당히 크고 삼 주택자 같은 경우는 삼십 퍼센트 가산됐는데 다만 이제 전국적으로 내년 상반기까지 팔면은 그거를 이제 그 면제해주는 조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의정부시는 그동안 조정 대상 지역이기 때문에 내년 상반기까지 팔아야지만 양도세가 이제 중과가 안 됐었는데 이제는 이제 그 조정 대상 지역에서 해제가 되니까 굳이, 어, 내년 상반기까지 파지, 팔아지 않아도 이제 양도세가 중과, 어, 될 필요가 없어서 이제 급매로 이렇게 팔 필요는 이제 없어졌다고 이제 보는 게 좀, 어, 피부로 이제 느낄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음. 네. 또 실제 규제가 먼저 해제된 지역에서 어떤 변화를 보였는지 관심이 있을 것 같아요.
예, 구월에 먼저 이제 그 해제된 지역이 있었죠.
어떤가요?
뭐 양주, 파주, 동두천, 뭐 인-, 인천 일부가 이제 해제됐는데, 어, 좀 작기만 하지만 좀 그 매물이 좀 줄어들었습니다.
음.
그래서 보면은 뭐 사만 육백팔십 건에서, 어, 사만 뭐 좀 줄어들어 가지고, 예, 그런 효과가 있는데 결국 그게 급매로 내놓는 매물이 좀 줄어들었다고 봐야 되겠죠.
네.
그리고 거래도 조금 뭐 이루어졌다고 이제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급매로 내놨던 매물들이 이제는 조금 가격을 좀 바-, 주변 가격을 봐가면서 이제 또 매물 내놓으시는 분들도
예, 예.
네.
계시고 또 사들이는 분들도 계시고 그럴 것 같으네요. 그러면, 어, 이렇게 그 의정부 지역이 사실은 어쩌면 이제 늦었을 수도 있지만 생각보다 조금 빨리 이 해제가 되면서 많은 지역분들이 반가워하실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네.
혹시 그 이후에 해제됐을 때 주민들의 이야기를 좀 들어보셨나요?
네. 주민들의 얘기를 이제 들어보고 제가 나눠보니, 어, 규제는 됐지만 앞으로 이자율 때문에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모른다.
네. 음, 그렇죠. 이자율이 너무 높죠.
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부동산의 그분들은 어, 대리운전으로 가야지 의정부는, 어?
그 규제 대상에서 제외됐다 하더라도 어, 좀 지금 실수요자들과는 좀 피부가 먼 얘기가 아니겠지 않겠냐.
네. 네. 음.
이런 게 지금 특히 의정부시에 대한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음.
뭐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뭐 인상을 해줘서 여러 가지 혜택을 줘도 지금 현재 의정부시는 뭐 두 채, 세 채를 거론할 때가 아니라 그 한 채 내 집 마련에 어, 좀 편안한 안락한 가정을 갖고 싶은 그 희망, 그런 것들에 대한, 어, 주택 마련에 대한 문제를 좀 해결해 줘야 되지 않겠는가.
네. 네. 음. 네.
본 의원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그럼 교수님은 어떠세요?
일단 그 만나서 저도 여쭤보면은 그 조정대상 지정됐을 때는 별로 오르지도 않았는데 다른 데는 많이 올랐는데 조금만 올랐다고 지정돼서 상당히 좀 아쉽다고
네네. 음.
네.
하고, 당연히 이제 지금 하락기에는 이제 이게 더, 어, 더 그러니까 경, 경착륙을 이제 유도하니까 이제 해제되는 게 이제 맞고요. 근데 한편으로는 또 이게 지정됐다는 얘기가 정부로서는 아, 이 지역은 좀 다시 오르지는 않을 것 같다고 좀 <laughs> 확신을 하니까 좀 그런 측면도 있으니까 조금, 그러니까 마냥 기분 좋은 일은 좀 아닌데 어쨌든 근데 실질적으로 해제되는 건 맞지요.
음. 아, 그렇게 해제. 네네. 아니다.
뭐 그런 생각이 좀 있습니다.
음, 해제돼야 되는 건 맞지만 좀 씁쓸한 부분이 있네요.
예. 예, 예, 예.
네, 그렇다면 또 이번 규제 해제 대책을 놓고도 긍정의 목소리가 많지만 또 우려의 목소리가 많습니다. 어, 실제 규제 지역이 예상했던 것보다 굉장히 많은 지역이 해제가 됐죠. 그러면서 이 지역에 대한 부동산 시장 다시 활기를 찾을 수 있을까요, 위원장님?
제가 보기에는 이제 활기는 찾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상위권에 계신 분들의 활성화가 되지 않을까.
네.
그렇게 되면 이제 어려운 사람들의 대책은 어떻게 해야 되나. 어려운 사람들의 특별한 대책을 강구해서, 어, 부동산 마련에 정부가 좀 평등의 위치를 좀 가야 되지 않겠는가.
네.
이런 게 제 문제고 저는 활성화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교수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일단 지금 금리 인상의 폭이 좀 너무 크고 가파르거든요. 좀 유례가 없습니다.
음.
지금 한 달에 영 점 오 퍼센트씩 계속 올리고 있고, 특히 이제 미국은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리고 있는데 우리는 그나마
음. 예.
네네.
조금 이제 늦춘다고 해서 영 점 오 퍼센트씩 올려서 이렇게 급격한 금리 인상은 경험한 적이 없고, 실제로 일 년만, 일 년 사이에 거의 뭐 금리가 두 배 가까이 되는 거죠. 뭐 삼, 삼 퍼센트 되다가 지금 뭐 육 퍼센트 내고 이런 충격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 충격에서 그 영향이 아주 클 것 같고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다만 그래서 다만 이제 이렇게 해제가 됐으면은 그 하락세에서 좀 뭐 멈추거나 아니면 좀 뭐 연착륙을 좀 방향이 변한데 그런 효과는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좀 반등이 되긴 좀 아직은 좀 어렵지 않나 이런 생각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말씀하신 대로 이제 주택을 어렵게 구매를 했는데 그 담보대출을 받았더니 금리가 너무 비싸서 오히려 이제 아, 그냥 대출을 받는 게 너무 힘이 들어서 그게 뭐 월세보다 더 힘들다
네.
예, 예, 그렇죠.
이렇게 얘기를 많이들 하고 있, 있더라고요.
예.
이 이자율은 언제까지 이럴까요?
일단 미국이 올리기 때문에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올리는 측면이 있으니까 좀 미국을 봐야 됩니다. 지금 이게 그래서 그런데
음, 세계적인 어, 흐름이라서 거기가 같이 내려라, 내려야 이제 금리, 우리나라 금리도 좀 내려가지 않을까 지켜봐야 되겠네요.
예, 그 흐름이죠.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씁쓸합니다. <laughs> 네, 금리가 너무 너무 비싸더라고요. <laughs> 네, 현재 아파트 매수나 매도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더욱 신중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네.
더욱. 그래서 전국적으로 규제 지역이 거의 풀렸지만 이 부동산 시장이 좀 안정화되려면 얼마나 더 시간이 걸릴까요?
결국 지금 관건이 금리인데 금리 인상 기조가 조금 멈춰야 되는데 이게 지금 말씀드렸지만 우리나라가 아니고 미국의 그 금리 인상에 달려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미국 연준의 움직임도 살펴봐야 되고 그다음에 최근에 뭐 미국 정치권의 움직임도 살펴봐야 되는 그런 이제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쵸.
더군다나 이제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이제 우리나라 금리를 이제 어, 담당하고 계신데 그분이 우리나라 금리는 미국에 종속될 수밖에 없다고 이제 어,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지금 계속 이제 세계 정세도 이제 봐야 되는 거죠.
음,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도 이렇게 장기화될지 이제 누가 알았습니까? 예, 그래서니까 그게 더 심화가 되고 있고 그다음에 미국과 산유국과의 관계, 뭐 베네수엘라가 과거에 이제 미국과 사이가 안 좋았는데 최근에 이제 이렇게 되니까 이제 미국이 베네수엘라를 통해서 뭐 석유를 증산하게 한다는 뭐 얘기도 들리고 있고 이란의 과의 관계도 이제 예전에 사이가 안 좋았는데 이제 뭐 관계를 개선한다든지 여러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
몰랐습니다. 그쵸. 음,
그래서 그런 것까지 지켜봐야 되니까 결국 미국이 좀 금리 인상이 좀 속도가 이제 멈춰야지 우리나라가 이제 어쨌든 종속되는 입장에서 따라서 이제 멈출 수 있기 때문에 그 상황까지 좀 기다려봐야 되는 시간이 필요하고 여러 가지 이제 정보 수집이 필요하고 좀 예측이 좀 힘든 시대가 된 것 같습니다.
음. 전문가분들도 예견하기가 어렵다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면 될까요?
예. 예.
네, 그럼 위원장님께서는 또 이런 어려운 시기에 도시건설위원회 위원장직을 맡으셨는데, 어, 앞으로 또 이 의정부의 도시건설, 또 시장님도 도시건설에 대한 관심 많으시더라고요.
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떤 활동을 의회에서는 계획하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어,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고 교수님도 말씀을 하셨지만 저는 이제 이자율하고 관계없이 어, 서울, 우리, 우리 대한민국의 땅은 언젠가는 뜰 것이다. 이렇게 보는 관점입니다.
음, 네네네네.
그렇기 때문에 아까 같이 그 상위권에 계신 분들 또는 이제 외국에서도 우리나라를 들여다볼 거라는 이제 추측을 하고 있고요.
네. 네.
단지 이제 지금 규제가 풀어진 게 실수요자들한테 어 이제 이자를 어 잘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남아 있고, 거기에 이제 비해서 우리가 지금 엘티브이, 그다음에 이제 디티아이 이렇게 자기의 이, 그 수입하고 맞게 그 이자를 낼 수 있는 연하, 연간을 이제 해결해 준다 그러니까 실수요자들에게도 이제 희망이 될 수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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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이렇게 보기 때문에 저희 의원들끼리는 이런 게 이제 평준화될 수 있도록 이제 선별돼서 특혜를 받는 일이 없도록, 그리고 정말 땀 흘려서 일하는 사람들이 간절하게 바라는 내 집 마련에 어, 희망을 걸 수 있도록 대책 마련을 잘 살펴보고 어, 시민들이 어떻게 어, 어, 주택 마련을 하는가를 좀 잘 보고 협의해서 어, 누락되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것이 저희 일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네네. 예.
네.
네, 두 분 말씀처럼 조정 해제 지역, 그다음에 규제 해제, 뭐 이것도 좋지만 모든 분들이 좀 부동산 시장이 안정화되고 금리가 안정화되기를 바라고 있는 만큼 빨리 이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오늘 헬로 이슈토크에서는 조정 대상 지역과 부동산 시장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앞으로 경기 북부를 비롯한 부동산 시장이 다시 활성화될 수 있을지 조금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오늘 이슈토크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